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옆에 분하고 악수합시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예배에 성공합시다.
예배 성공합시다.
아멘, 아멘. 아이고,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자체가 은혜입니다.
아멘.
어, 제가 우리 모 목사님보다는 엄청 엄청 선배입니다. <laughs> 그리고 은퇴한 지도 지금 십 년이 됐습니다. 근데 십 년을 쉬고 보니까 설교가 준비가 안 돼요. 모든 게 새롭고 힘들어요. 근데 이제는 나이가 먹으니까 암기력이 안 돼요. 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목회 경험 중에서 내가 어떻게 목, 목회를 했을까? 어떻게 설교를 했을까? 어떻게 교회를 운영했을까? 어떻게 노회를 운영했을까? 내 힘으로 된 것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특별히 설교는 이 강단에 섰을 적에 성령님이 함께 해주지 아니하신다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설교 원고를 빡빡하게 청산뉴스로 써놨어요. 맹필같이 썼어요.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요. 써난 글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러니 어떻게 설교하겠습니까? 그런 경험을 몇 번 하다가 보니까 오직 살 길은 기도밖에 없다.
아멘.
그래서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교회, 교회에서 아예 그냥 어? 기도하고 성경 읽고 그래 있는데, 내가 기도를 얼마나 한, 한, 어, 기도를 했느냐 따라서 설교 중심이 달라지고, 설교하고 나면은 성도님들의 은혜를 받은 어, 표가 달라져요.
아멘.
은혜가 안 됐을 때 성도님이 돌아가실 때는 인사도, 제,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번동번동하고 돌아가더라고. 은, 은혜를 받았을 때는 단에 내려가기가 무섭게 줄을 서서, 와, 목사님 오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목사님 어? 완전히 응? 응? 일 등입니다.
그러면은 저 역시 은혜 위에 은혜가 돼서 더 감격되어지고 기쁘고 목회하는 어, 즐거움이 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마목사님을 통해서, 목사님 왜 설교 한번 해주세요. 우리 교회에 와서. 어디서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마목사. 내가 설교 안 한 지가 지금 십 년이나 됐는데 최초로 늙어서 못하고 나이가 먹을 만치 먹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도저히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서 못한다. 눈이 잘 안 보여요. 응? 근데 눈이 영 안 보이면 또 좀 다르는데 안경을 써서 봐야 할 때가 있고 벗어야, 벗어서 봐, 봐야만 보일 때가 있어요. 그 이제 설교를 잘 준비 못했더라도 이 기록해 놓은 거는 보면은 안경을 벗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얼마나 축복인지, 얼마나 축복인지. 그런데 또 제가 약간 실투를 하면은 컴퓨터를 작성을 했을 때는 컴퓨터 그, 그런 분명한데 제가 이렇게 필기를 하면은 제 손으로 필기해놨는데 몰라요. 이거 내가 말라고 이걸 써놨지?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가지고 내 머리를 열고 눈을 열게 하면은 내가 잘못 쓴 것도 바르게 말씀을 전하기 그래 해주더라고요.
아,
근데 찬송 한 장 해도 됩니까?
예.
찬, 찬송 한 장 해도 됩니까?
예, 예, 예.
찬송을 뭐로 하면 하나? 삼백십육 장.
삼백.
아까 응? 찬송가 부르시던데 선창해 주세요. 삼백십육 장.
삼백십육 장?
응. 삼백십육 장 주여.
삼백십.
육 장 십육.
주여 나의 생명.
예, 네. 주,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잡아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여 나의 가진 모든 것 드립니다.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우리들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괴로움이 와도 슬픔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이 몸 바쳐 주의 일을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움 당해도 주와 함께 승리함 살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크시니 주를 따라가며 주님으로 만족해 하여 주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고통이 와도 죽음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제가 원래 음치예요. 그래서 잘 못하는데 이 찬송가를 오십 년을 넘게 불렀어요. 그런데도 제대로 안 돼요. 근데 이 찬송가를 작사, 작시한 분이 너무너무 저를 은혜를 줬어요. 왜? 제가 교회 처음 나갈 때 그, 그 교회의 장로님이었어요. 이 김보은 장로님이 그 당시에 이 찬송가 하나 작곡 작사해가지고 전국에 간증 집회 다니셨고 은혜가 얼마나 대단했나. 저 강알, 광안리에 가면은 강안교회, 강안교회 장로님이시요. 통합적 교회인데, 우리 집 사람이 십 년을 저한테 공을 들여서 교회를 다녀갔는데 그 장로님을 만나서 이 찬송을 부르는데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찬송가에 이래, 응? 함께 응? 합쳐져 가지고 같이 할 수 있으니 얼마나 복됨이 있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제 신앙의 고백이기도 해요.
여기서 은혜 받고 신앙생활을 했, 했어. 근데 시험이 없나 하면 또 시험도 있었어. 근데 시험 당하니까 왜 엉뚱한 짓을 합니까? 우리 집 사람이 그러면 당신 신학 가서 신학이나 해라. 또 목사님한테 어떻게 말씀했는지 목사님도 하시는 말씀이, 집사님 이번에 시험 사업도 잘 안 되고 하니까 머리도 좀 식을 겸 신학교 가서 공부 좀 하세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그 당시 자기가 그 신학교 교수님이라 그러니까 그 신학교 갔는데 어찌든지 신학교에서 낙방을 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시험을 치도 한 사람도 교수가 낙제 점수를 안 주더라고요. 그리고 무사히 또 신학 공부를 이제 신학 가면 하는데 사 년이거든요. 했는데 또 이제 본과 가르쳐요. 그래서 본과 했는데 또 힘들어요. 아, 신학이 너무 어렵고 공부가 너무 어렵고 뭐 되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나이가 먹어서 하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 갓 졸업하고 이래 한 사람들, 대학 갓 졸업하고 이 친구들을 시험 칠 때만 되면 하나를 딱 콕 찍어. 야, 오늘 시험 치는데 네가 내 옆에 있어. 아, 집사님 왜요? 내가 시험 치면은 네가 전부 다 그대로 줘야 돼. 내 못해. 시험을 치는데 그래요? 그래 해라. 그래갖고 시험 치면은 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러니까 전부 다 컨닝한 거예요. 그런데 영어 시험은 진짜 어려워요. 몰라요. 뭐 응? 적어놓고인데 아예 그만 이걸 들고, 야, 네가 한 건 네 이름 적고 안 그러면 거기 내 이름 적어라. 그래 줍비고 그래가 다 적고 나면은 내가 받아가. 그래가 냈어요. 그게 낙제 안 됐지요. <laughs> 그런 공부를 했는데도 몇 년 했는지 압니까? 구 년을 했습니다. 박석상까지 공부 다 했거든요. 그러면서도. 근데 그러고 나서 나오니까 세상에 할 게 있습니까? 그동안에 세상에 했던 거 다 까먹어버리고 근 십 년을 공부한다고. 그렇다고 해서 공부나 착실히 잘했고 그랬으면 모르겠는데 아니고 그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데 기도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신학을 구 년이나 하고 교회를 십 년을 넘게 다녀도 몰라요. 근데 뭐 이제 선배 목사님들이 이제 목사 안수 받아래. 왜요? 목사 공부 그동안 했잖아. 네가 뭐 먹고 살래? 목사에게 먹고 살지. 그래갖고 억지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몇 년 했는지 아세요? 사십 년 했습니다. 목사님 몇 년 했어요?
한 이십 년 했는가?
이십 년. 그러니까 꽃배기로 내가 했네. <laughs> 근데 이렇게 서슴없이 제가 제 과거 이야기를 합니다. 왜? 지금에는 너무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은퇴하고 나서에 제 소망은 다시 교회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후배 목사님들이 교회를 하고 있는 분들, 어, 한마디로 개척교회에서부터 미자립교회에서부터 교회를 하고 있다는 그 자체만 보면 부러워서, 부러워서, 어? 너무 감사하고 그래 하고 있습니다. 요즘도요, 저는 잠잘 때 잠을 자는 게 아닙니다. 잠에서 통상적으로 두 편의 설교를 해요. 두 편의. 꿈을 꾸는 게 아니고 설교를 해요. 그런데 엄청나게 큰 교회에서도 가서 설교도 하고, 조그마한 개척교회도 가서 설교를 하고, 설교를 다 하고 나면은 복을 받는, 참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부가 칭찬을 해줘. 아이고, 목사님 그 연세에 그렇게 설교가 은혜가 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지요. 정리도 설교 준비한다고 엎드려 있는데 이게 원고 정리가 안 돼. 근데 영감이 왔어요. 이 사람아, 오십 년을 목회하고 사십 년을 교회를 해오면서 네가 네 힘으로 설교 준비한 적이 있나? 기도하면 다 되잖아. 그러고 덮어놨고 기도했어요. 기도했습니다. 이 말씀 왜 하느냐? 여러분들이 함께 은혜 받기 위해서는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설교를 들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운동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마도 모세의 축복의 문이라는 설교 제목을 들어본 적은 좀 드물 거예요. 이것도 제가 기도하는 중에 만 목사님이 기, 저, 설교 부탁하기 전에 내, 제가 기도를 했는데, 구약에서는 복받는 문이 어디 있느냐? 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내용이 너무 많지요. 그것만 해도 한 시간 설교도 못하지요. 그런데 문이, 문도 모르면서 복 받고 살아갈 수 있나? 문도 모르면서 은혜 받고 갈 수 있나? 그래서 내가 구약 성경을 찾아보니까, 어? 출애굽기를 읽어보니까 모세가, 모세가 자기가 뭐 한 거 하나도 없어요. 모세야, 하나님께서 불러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산에 올라가라 그래가 받아오라. 근데 그게 모세의 축복받은 글귀의 문이 십계명이라. 제가 보니까 십계명. 근데 가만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성경에서의 구약의 축복의 문은 십계명입니다. 옛날에 제가 처음 교회 갔을 때 뭐 지금부터 사오십 년 전에는 십계명을 못 읽으면 교회에서 밥을 주다가도 밥을 안 주더라고. 십계명 외워야 밥 준다고. 근데 그게 의무적인데 요즘은 십계명을 잘 안 외워요. 교회에서도 목사님들이 그래 중요성을 못 느껴요. 그래서 뭐 십계명 뭐 부분 부분 이야기하기보다는 아주 중심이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아멘.
그런데 제가 어떤 사람이냐? 엄청난 가문의 사람이에요. 어떤 가문? 종갓집이에요. 조선 육백 년의 가문에 이어오는 집안이에요. 제 성은 경주 이씨의 사십 대에서 분파가 돼가, 분포가 돼가 우리의 선조 되시는 재릉이라는 분이 나라에 공주하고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부마가 됐죠. 그러니까 엄청난 양반이 됐죠. 그런데다가 또 이분이 전투에 나가서 전쟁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을 나가서 승리를 하고 왔는데 임금이 상을 준 거예요. 그때는 상을 주는데 땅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임금이 응? 응? 맹자 종자 할아버지 이름인데 그분이 맹종아, 네가 큰 공을 세우니까 땅을 하나 줬구만. 저 항해도에 있는 재릉의 땅을 니 해라. 그 땅을 네가 다스리라. 그래, 그리로 이제 온 민족이 이사를 간 거예요. 자기 이제 식구들 되고. 근데 그때부터 재릉이 이가가 된 겁니다. 재릉이가가. 그 지금 제가 재릉이가 어, 사십칠 대 손인가 그래요. 응? 근데 유교가 얼마나 강한지, 우리 아버지가 종손아닙니까? 제가 종손이니까. 제사를 얼마나 거룩하게, 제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그래 하는데 제가 교회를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갈 수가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혜를 줘서 며느리를 통해서 제가 신앙을 받아서 교회를 나갔는데 며느리를 시집을 한 번도 안 살려요.
우리 어머니도 기가 차는 분이에요. 일 년에 열두 번 제사 지내게 되거든요. 그럼 뭐 목사까지 하면 뭐 전신의 제사판이지요. 근데 제사 상을 차리는데 며느리를 한 번도 시키지를 않아요. 제사 음식을. 근데 아버지께서 뭐냐, 니는 네가 믿는 믿음이 있으니까 믿더라도 제사 지낼 때는 온나. 절을 하든지 뭐 음식을 먹든지 그거는 니, 니 알아서 하고. 그, 그렇게는 또 며느리가 고분해가지고 제사 지낼 때는 꼭 찾아가요. 경우에 따라서는 제사비를 사전에 붙여주기도 하고 그래 했지만은, 근데 제사 음식을 하나도 안 만지는 거예요. 그러고는 시어머니는 뭐냐, 제사하고 나면은 제사에 상에 올리지 아니하는 음식을 차려갖고 며느리 보고 니 이거는 네가 물어. 그게 저 사람이 굉장히 축복받은 사람이지요. 그런 집안에 와서도 한 번도 시어머니와 시가 시, 시누이나 시가 식구들하고 다투지를 않아요. 왜? 제가 성질이 들었거든요. 건드려도 그뭐 폭발하면은 물불이 없으니까 자 건드리다는 우리가 오히려 큰 혼나니까 건들지 마라. 그런데 누구도 안 건드리냐? 마누라도 건드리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를 믿었어요. 그랬는데 목사가 되고 나서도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뭘 알아야 목사하지요. 아니, 뭐 지식적으로, 학식적으로 뭐 배운 게 있긴 하답니까? 그게 하나도 들어오지가 않고 설교를 해도 성경 말씀이 내한테 은혜가 안 돼. 모르겠습니다. 이 목사님이 세 분이나 있는데 저분들은 설교할 때 어떠니 뭐냐면 내가 내 설교를 해가 내가 은혜가 안 되면 설교가 안 돼요. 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누구를 은혜를 입게 한다가 아니고 내가 은혜가 돼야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섭 목사님은 설교할 때는 보면은 본 사람이 아니다. 어디, 어디, 어디서 온 것 같다. 위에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다. 그 말이 맞아요. 성령이 그렇게 안 사주면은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목사님 한 분 중에 한 사람이 누굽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 아닙니까? 그분을 한번 연구를 해보니까 그분이 그렇더라고. 똑같은 우리가 일반, 일상, 일상적인 말을 하는데 그분은 성령의 충만해가 있었죠. 어? 그래서 순복음교회를 뭐라고 하느냐? 성령교회라는 성령. 그렇게네. 그러니까 믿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나도 한번 그렇게 되고 싶은데 장로교 목사가 순복음교회 목사는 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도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월요일만 되면 산기도 가고 금요일만 되면 산기도 가고 산기도를 밥 먹듯이 했어요. 근데 그것만 갖고도 안 돼서 오늘 어쩌면은 내, 제 신앙 간증 비슷합니다. 나중에는 성경을 통해니까 제일 어려운 코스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 코스가 뭡니까? 모르세요, 집사님? 금식하는 거 아닙니까? 금식. 모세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두 번이나 사십 일 금식을 하는 거예요. 성경 연구해 보면은. 그래서 나도 이거 해보겠다. 또 신약 성경을 들어보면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을 했다 아닙니까? 이게 목사할 수 있는 길이구나. 사십 일 금식했습니다. 하는 동안에 은혜가, 은혜가 넘쳐요. 너무 감동되어졌어요. 그런데 사십 일 금식하고 나서 내려와 가지고 이제는 목회를 하는데 알지도 듣지도 못한 분들이 와. 질병을 가지고 와. 집에 문제를 가지고 와. 그걸 갖다가 죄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기도만 해서 해주는데 안병도 물러가고 집안에 문제 있는 것도 해결받고. 그러니까 그 상담받은 분들이 뭐, 뭐냐, 생긴 보지도 못하면지, 목사님 우리 집안을 잘 알아요. 오빠를 잘 알아요. 무슨 소리고, 너 오빠, 너, 너 아버지, 나는 눈, 응? 우리 경상도 사투리로 눈꼬마치도 모른다. 눈꼬마치도 모른다. 그런데 어찌 내 이야기를 환히 다 합니까? 나는 몰라. 집사님 이야기하니까 이야기만, 이야기 따라서 나는 이야기 같이 해줬을 뿐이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그러니까 그 있더라고요. 그랬는데 문제가 저한테 생겼습니다. 이래갖고는 안 되겠다. 내가 훌륭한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찾아갔어요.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고 여러분들도 그분 이름 들으면 우리 부산에서는 무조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목사님, 제가 이렇습니다. 내 사정을 이야기를 하니까 그 목사님이 손뼉을 탁 치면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큰 은사를 받았습니다. 자기도 못 받은 걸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절제하세요. 절제. 왜요? 그 심하게 나가면 이단 소리 들어. 이단 소리 듣는다고 절제해래요. 그래서 그 말이 맞는 것 같다 싶어서 돌아와서 절제했어요. 그런데 낭패는 누가 낭패냐?